서류 합격이 되지 않아 면접 볼 기회조차 갖지 못해서 힘이 듭니다. 서류 불합격 원인 중에서 자소서 비중이 큰 것 같아서 이 부분을 보완하고 싶은데 잘 되지 않아서 불안하다. 우선은 글을 쓰고 나서 바로 지원해 버리시면 안 될 확률이 높아요. 그러니까 내가 딱 쓰고 살짝 읽고 아, 뭔 얘기인지 알겠네, 됐네 하고서 내버리시는 경우가 많은 거 알아요. 근데 근데 당일날 막 마감일에 후다다닥 그렇게 써서 내버리면은 검토할 시간이 충분하지가 않거든요. 여러분들이 쓴 글이잖아요. 근데 이 글은 내가 읽는 글이 아니라 남이 읽는 글이라는 게 문제죠. 그쵸? 그래서 쭉 읽어봤을 때 내 얘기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누군가가 한 얘기가 들어간 것 같은데 그런 거 있죠. 글도 느껴져요. 이 사람에 대한 얘기인 걸 가지고 읽었는데 업계 얘기가 있다거나 뭔가 디지털 트렌드의 흐름에 대해서 갑자기 나온다거나 그런 걸 묻지도 않았는데 영상 관련된 트렌드가 이렇게 이렇게 나아가고 있다. 그거를 알고 있느냐는 중요하지 않은데 요즘 디지털 트렌드의 흐름에서 내가 느끼는 것은 이것이라는 내 생각이니까 괜찮아요. 근데 갑자기 뭔가 이제 유튜브와 뭐 새로운 뉴미디어 플랫폼의 등장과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것들 쓰는 거는 자기소개가 아니라는 거죠. 내 생각이 들어간 내 소개가 맞는지 그냥 내가 지식을 어딘가에 들은 걸 가지고 왠지 써야 될 것 같아서 알아놓은 게 아까워서 쓰는 건지 진짜 고민해 보시고 내 생각이 아닌 것 같은 거, 내 소개가 아닌 것 같은 거는 밑줄 굵은 표시로 해서 드러내세요. 지워버리세요. 지워버리시고 두 번째, 어떤 회사 입사 지원서를 넣었는데 그 회사 이름조차 한번 안 나왔다. 예, 이건 큰 문제가 있는 겁니다. 왜냐면 글을 읽는 입장에서 우리 회사 왜 지원하셨어요를 물어보고 있는데 그 회사 이름이나 특히 이제 이력서에 헤드라인 적는 거 있잖아요. 거기 앞에 회사 이름이라도 하나 좀 적어야 되지 않을까요? 이 회사에 지원하는 서류다라는 느낌은 줘야 되잖아요. 근데 그런 거 없이 회사 이름 한 번도 안 나왔는데 서류 합격을 바란다는 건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적어도 이제 그 회사 이름 하나 넣어주고 포트폴리오 제출하실 때도 표지에 그 회사 로고 하나라도 넣어주시면 안 될까요? 똑같은 포트폴리오긴 한데 그 회사에 지원하는 포트폴리오라는 인상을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줄 수 있지 않을까요? 무의식적으로. 그런 것들을 조금 이제 장치를 좀 넣으셔야 되는데 내 얘기가 아닌 거 좀 빼고 그다음에 회사 이름 한 번도 안 들어간 것 같다. 그런 것도 좀 빼버리시고 만약에 시간이 더 되신다면 남한테 한번 보여주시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. 왜냐면 내가 읽었을 때는 내 얘기니까 다 이해되는데 상대방은 아무한테도 이제 보여줘도 이해가 안 될 수 있거든요. 저는 이런 분도 봤어요. 그러니까 엔터를 나는 준비하는데 우리 친오빠가 기계공학과를 다닌 학생이어서 이제 형제한테 보여준 거죠. 기계공학을 다니는 사람은 과연 이 자소서를 이해할 수 있나. 그래서 모르는 부분들 뭐 모를 거 아니에요. A&R이 뭐야? 이럴 거 아니에요. 그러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쨌거나 친절하게 풀어서 쓴다든지 균일하게 이해할 수 있게 자소서를 계속 퇴고하고 바꾸고 이런 노력들을 했다는 거예요. 그러면 누가 읽더라도 이해할 수 있어요.
그런 것들을 이제 안 알아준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제 파이프라인을 꽂아놓고 운을 기다려야죠. 그 다음에는 확실한 방법은 없는 거니까. 그래서 확률을 높일 수 있는 게 채용의 과정은 운이 따르기 때문에 많이 꽂아놓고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엔터 쪽 취업 말고 삼월, 구월에 일반 회사 상하반기 공채하잖아요. 제가 일반 취업 강의도 어떤 대학에 가끔 가거든요. 그럼 혹시 취준을 하셨나요? 이런 거 물어보면 아, 제가 취준이 두 번째입니다, 세 번째입니다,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세요. 전에 전전에 몇 개 쓰셨나요? 했을 때 저는 오십 개 미만 썼으면은 취준한 거라고 얘기하지 말아라라고 해요. 엔터사는 쓰는 개수 자체가 업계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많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일반 회사 쪽으로 뭔가 뜨는 게 있으면은 시기가 몰려 있잖아요. 그때 저는 오십 개 미만은 취준한 거라고 얘기하지 말아라라고 얘기해요. 그건 노력 그만큼 안 한 거다. Apply 그만큼 안 한 거다라고 얘기해요. 진짜 올인해야 되거든요. 나 학점도 관리해야 되면서 학점도 사 점대 뭐 계속 유지하면서 취준은 그냥 뭔가 내가 가고 싶은 데만 뜨문뜨문 넣었다. 저는 그거 취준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네. 그래서 운을, 운이라는 게 좀 따르는 이 취업의 과정에서 확률을 높이려면 내가 어쨌거나 내 정성을 다해서 쓴 자소서가 파이프라인이 꽂혀 있어야 되거든요. 이게 심지어 수시 채용이니까. 일반 회사의 채용처럼 삼월, 구월에 정기적으로 뽑는 게 아니니까. 그래서 계속 꽂아놓고 잊어버려야 돼요. 언제 발표가 날까요? 일주일 있다 발표가 날까요? 그거 물어보면 몰라요. 회사도 모를걸요? 채용 담당자도 모릅니다. 위에서 결정을 안 해줬으니까. 예, 그거는 내버리고 잊어버리셔야 돼요. 예, 진짜 이거는 제가 유튜브 영상 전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거를 기다리지 말고 다른 데 쓸 데를 찾아야 돼요. 그 에너지와 그 시간에. 근데 이게 언제 발표가 날지 기다리고 떨어지고 뭐 아니면 연락이 안 오고 이것 때문에 마음 상하시면 에너지를 다른 곳에 쓰고 계신 거예요. 이거는. 예. 계속 기회를 파이프라인을 꽂기 위해 찾아나서 계속 apply 하는 과정이 취업 준비예요. 그게 일반 회사 기준으로 한 학기 동안 봤을 때 최소 오십 개, 저는 오십 개 써야 하나 붙을랑 말랑 할걸요? 일반 취업에서도. 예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의 과정이, 노력이 저는 개수로 어느 정도 보장이 되어야 운이 따른다. 저는 이런 분 봤어요. 하나 써서 최종 합격하신 분도 봤어요. 근데 모든 게 운이에요, 진짜. 진짜요. 처음 썼는데 최종 합격하신 분 있어요, 엔터 쪽에서. 근데 어, 그런 운은 왜 나에게 안 오는 건가? 저도 모릅니다. 예. 모두가 이제 원하는 게 다 손에 안 잡히듯이 운이라는 영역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관철을 시키려면, 확률을 높이려면 기회를 내가 많이 가지려는 노력을 해야 된다 라는 말씀밖에 못 드리겠네요. 우선은 예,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